안녕하세요. 요일별로 골라서 하는 영어 공부의 조정대입니다. 수능 특강 삼 강 삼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촬영 시점은 오월 십구 일 일요일입니다. 그런데 금요일 에, 수능 특강 부분을 에, 많이 못해서 보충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There is a misconception that 어, misconception that 동격의 that이라고 합니다. 접속사. That 이하라는 잘못된 생각이 있다. Older people belong to a special tribe. 자, 나이 드신 사람들은 한 특별한 부족에 속해 있다라는 잘못된 생각이 있다. All with the same problems, opinions and attitudes. 모두 with 가지고 있다. 같은 문제, 같은 의견, 그리고 같은 태도를 가지고 있다. 라는 어떤 잘못된 개념이 있다. 그러면 이것을 뒤집어 놓고 보면, 예, yet, 그러나 older people are just as different from each other as are members of younger generational groups. Older people are just as different from each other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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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만큼 뭐뭐하다. 동등 비교입니다. 동등 비교 안에는 different 형용사가 들어가는데 요렇게 from each other이 꾸며주는 말도 함께 as, as 사이에 들어갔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나이 드신 분들은 단지 서로서로 그만큼 다르다. 자, members of the members of younger generational groups. 더 젊은 세대 그룹의 구성원들이 다른 것처럼. How can it be otherwise? 자, 그것은 어떻게 can be 될 수 있는가? Otherwise. 그러면 그 다른 쪽은 어떤 것인가? 이런 뜻입니다. In view of 어떤 측면에서 the wide range of different experiences. 자, 다양한 넓은 범위의 어, 다른 경험의 측면에서 보면, 자, 어떤 다른 경험이냐면 everyone has 모든 사람이 가진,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었습니다. 자, 모든 사람이 가진 넓은 범위의 다양한 경, 경험의 측면에서 보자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 As 뭐뭐함에 따라서 their life progresses 그들의 삶이 진보해가면서 따라서 발전해가면서 from childhood 어린 시절로부터 to old age 나이 늦은 에, 늙은 나이까지 진보해감에 따라서 there are differences 차이들이 있습니다. Formed, 형성된, 과거분사죠. By family backgrounds, education, careers and relationships. 가족의 배경이나 교육이나 경력이나 관계에 의해서 형성된 차이들이 있습니다. All these help shape. 모든 이러한 것들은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A person's character and outlook on life. 한 사람의 성격이나 삶에 대한 전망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This does not confer superior virtues on the elderly. 하지만 이것은 어, elderly, 나이 드신 분들에 대하여 어떤 우수한 가치를 어, confer, 참고하지는 않습니다. 나타내지는 않습니다. They may have wisdom. 그들은 wisdom, good humor, and tolerance. 자, they, 그들은 나이 드신 분들입니다. 자, 지혜와 좋은 유머와 관용, 참을성을 가지고 있지만, but, 그러나, 아, 이다. Just as likely to be conquer, cantankerous, boring, and narrow-minded. 자, 여기도 보면 as, as인데, 위에 것처럼 as, as, 어, 젊은 세대랑 비교하는 것을 생략을 했습니다. 자, 그들은 단지 likely to be cantankerous. 자, 성질이 고약하고 boring, 지루하고 narrow mind, 편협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이 드신 분들도 어, 지혜도 있고 좋은 유머도 있고 관용도 있지만 예, 그 반면에 성미가 고약하고 지루하고 어, 마음이 좁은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Like everyone else, 모든 다른 사람들처럼 the old, 나이 드신 분들은, 자, the old는 old people이라서 복수가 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어, mixed bunch, 섞여진 다발이다. But, 하지만 each is an individual, 하지만 각각은 개인이다. With 뭐뭇을 가진 their own particular interests and personality. 그들 자신의 특별한 관심사와 어, 개성을 가진 개인이다. 전반적으로 보면 첫 번째, 나이 드신 분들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 하지만 예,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 반대다 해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고령자도 다른 연령대처럼 개인적으로 다른 특성을 가진 사람들의 집단이다. 고령자에 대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